좀 괜찮아요? 기억 안 나요? 쓰러졌었잖아요.
아, 제가 또 이렇게 폐를 끼쳤네요.
아, 신경 쓰지 말고 얼른 쉬어요. 깜짝 놀랐네요.
벌써 시간이.
아, 이건 망가진 시계예요. 신경 쓰지 말고 얼른 쉬어요.
고쳐드릴까요?
아니요. 이건 2시 30분이어야 하거든요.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렇게 멈춰 있더라고요. 2시 30분에. 정말 기분이 이상했어요. 꼭 그 애가 집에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요.
제 동생이요. 시베리아에서 돌아오지 못한 제 동생. 아무튼 2시 30분은 저랑 그의 비밀 같은 거였어요. 그래서 고칠 수가 없더라고요. 모두가 잠든 2시 30분, 그의 방문을 열고 비밀스럽게 살금살금 졸린 눈을 비비며 조용히 계단을 내려오곤 했어요. 발소리가 날까봐 신발도 신지 않은 조그만 두 발로 계단을 내려오곤 했어요. 머리 위엔 큰 담요를 덮고선 말이죠. 그리고 불 꺼진 주방에서 찬장을 뒤적거렸죠. 내가 깨어나 불을 켤 때까지.
모두가 잠든 2시 30분 누난 날 위해 찬장에 남겨둔 새하얀 우유 한 잔을 따스히 데워주곤 했어요.
그럼 그 애는 시린 두 발을 비비면서 가만히 기다렸어요. 그러다 가끔은 시계 소리에 맞춰 발을 까딱이며 노래 불렀어요. 아, 모두 다 잠든 2시 30분 난 그 애와 함께 여기 앉아 그냥 웃었어요. 그런 밤이 있었죠. 고작 우유 한 잔에 그런 날이 있었죠. 그냥 웃어버리는 날들이.